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엄마랑 바르셀로나에 갑니다. 지금 체크인을 마치고 밥 먹으러 왔어요. 명가의 뜰 가기 전에 한식을 먹고 가겠습니다. 명가의 뜰입니다. 아주 좋은 자리를 받았어요. 저희는 탑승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 타러 갑니다. 이야, 이야. 엄마는 치킨 볶음밥, 저는 쌈밥입니다. 엄마가 헤드폰, 마스크, 안대 끼고 아주 완벽하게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간식으로 피자를 줬어요. 또 밥을 먹습니다. 저는 낙지볶음밥, 엄마는 소고기 볶음. 지금 비행기 탄지 10시간이 다 돼가고요. 이제 곧 이스탄불 도착인데 진짜 너무 힘들고 허리도 너무 아파요. 여기서 제 허리 아이템을 공개하겠습니다. 1번 허리 보호대입니다. 이거를 여기 이렇게 차요. 2번 허리 베개입니다. 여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써요. 이스탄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엄마가 가방을 매줬어요. 너무 무거워서 내가 들 수가 없어가지고 미안합니다. Welcome to Istanbul. 안녕하세요 여러분. 터키 이스탄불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스탄불 공항이에요. 여기는 전에 유럽 갈 때도 환승하러 왔었는데 이번에 또 왔어요. 엄청 크죠? 여기 저런 데서 예전에 오빠랑 환승 기다리면서 가방 구경했는데 저기 라운지를 가보겠습니다. 라운지에 입장했습니다. 라운지 쿠폰을 받아야 되는데 와이파이 연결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멘붕이었지 뭐예요. 여기 음식들이 많고요. 여기는 쉬는 데가 있어요. 오, 여기도 라운지가 있어요. 엄청 넓어요. 엄마랑 자리를 여기 잡았습니다. 아니, 여기 무슨 맛있는 빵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뭔지 먹어볼게요. 이게 갓 만든 빵인데요. 엄청 냄새가 좋아요. 따끈따끈하고. 약간 화덕피자 같은 치즈, 화덕피자 치즈 맛이요. 이야, 이야.
아니, 거기 요리가 많은데 도대체 무슨 요리인지를 몰라서 못 가져오고 있어요.
우리나라 맛이야. 이거는 야, 이거는 엄청 달아. 말도 못해.
일단 이거 엄청 이상한 밥. 이거 이상한 요구르트. 떡갈비를 즉석에서 구워주고 있거든요. 떡갈비 냄새 좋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럼 또 뭐야?
떡갈비 맛이 아니야.
그건 또 떡갈 맛이 아니야?
외국 고기 맛이야. 먹어봐.
응?
외국 고기 맛. 지금 집 나와서 밥을 한 5끼째 먹고 있어요.
아, 오늘 굶어도 돼, 우리 솔직히.
스페인 가기 전에 살이 엄청 찔 것 같아. 5끼를 먹고 계속 그냥 먹으면서 가고 있어요.
아우.
여러분, 제가 지금 누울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여기 라운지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바로 저기예요. 너무 멋있어. 여기가 바로 제 자리예요. 이렇게 멋진데. 이제 라운지를 떠나겠습니다. 대박이에요. 라이브 공연도 해요. 대박인데? 다시 바르셀로나 가는 비행기를 타보겠습니다. 엄마가 비행기 찾았대요. 지쳐버리는 엄마입니다.
박다영이 지금 스페인 가는 비행기 게이트 앞에서 지쳐갖고 누워있어요.
이야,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2시예요. 이제 스페인 가는 거 갈아탑니다. 엄마 여기 봐봐. 한참 잘 자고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기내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여러분, 지금 집 나온 지 24시간 만에 바르셀로나에 도착했어요. 경유했다가 지금 엄마가 거의 쓰러지기 직전이거든요. 다행히 밤이 늦은 시간이라서 여기는 밤 11시이고요. 수속이 한 1분 만에 끝났어요. 사람이 없어서. 미국 언니들이랑 같이 힙하게 있는 엄마입니다. 공항에 11시에 도착해서 가방까지 찾고 25분 만에 나왔습니다. 택시 타고 호텔로 go go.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호텔에 무사히 들어왔고요. 여기는 호텔 아미츠 세러 바르셀로나입니다. 여기 발코니가 있는데 city view가 아니에요. 내일 바꿔달라고 해야겠어요. 근데 뭐 깔끔합니다. 이게 1박에 무려 이 조그만 방이 25만원? Good night.